네, 접니다. 오늘도 브이로그 촬영해 볼 거고요. 네, 지금 강남역 근처에 와 있는데 오늘은 네, 컨디셔닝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는데 제가 저녁에 하체 운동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만 받을 예정이에요. 아, 좀 더 자세한 소개는 마사지 끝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샵에 들어왔고요. 오늘은 대표님이 안 계시는데 대신에 <laughs> 제 컨디셔닝을 책임져줄 선생님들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물리치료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 현재는 아이엠씨 아카데미에서 이제 보조로 일을 맡고 있는 정종훈이라고 합니다.
저도 물리치료사 지금 홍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똑같이 아이엠씨에서 보조로 일을 하고 있는 윤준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지금 삼 년차 물리치료사로 일하고 있고 동탄에서 일하고 있으면서 어, 이준명님 컨디셔닝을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이름은 이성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하체 운동하면 몇 시간 정도 하세요?
한 두 시간 정도 합니다.
오늘도 백 번 차시나요?
항상 한다는 각오를 하고 있어요.
아.
저희도 오늘 하체예요. 같이 하시는 마음으로.
아, 진짜요?
네.
아, 힘들 때마다 생각하겠습니다.
오늘 다 같이 공동체인 마음으로.
하체
세 분이 들어갑니다.
이런, 이런 거 처음 봐요.
아마 쉽게 경험하지 못할 거예요.
지금 약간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어요. 아, 몸이 약간 멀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잠깐 아팠다가 갑자기 위가 아팠다가 <laughs> 오른쪽 왼쪽이 아팠다가.
네. 네, 컨디셔닝 받고 나왔습니다. 어, 저곳은 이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로 이루어진 나비와 꽃을 필라라는 필라테스 샵이고요. 대회가 한 사십 일 정도 남았을 때 대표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어, 쇼미더바디 대회 전까지 컨디셔닝을 좀 해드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때마침 운 좋게 연락이 닿아서 매주 일주일에 두 번씩 컨디셔닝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전에 좀 운동량이 계속 많아지면서 몸이 좀 쑤시고 계속 아팠거든요. 네, 때마침 좋은 시기에 연락을 감사히 주셔가지고 이렇게 몸 관리를 열심히 받고 있다는 거. 지금 남은 일정은 집 가서 밥 먹고 저녁 여덟 시에 준영이랑 하체 운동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일단 가서 밥을 빨리 먹어야 하다 보니까 먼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는 것도 깜빡하고 밥을 후딱 만들어가지고 먹었네요. 아, 이제 하체 운동까지 음, 한 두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한 시간 정도만 자고 일어나서 운동하러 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는데 갑자기 불이 켜져가지고 뭔가 했는데 웅진이가 왔어요. 얼마 전에 이사했다면서?
맞아요. 아주 좋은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천호역 근처였나?
네.
여러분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너도 곧 글로 오잖아. <laughs> 니네 집이나 우리 집이나 오백 미터 차이밖에 안 나잖아.
일단 지금 한별이랑 웅진이는 현재 같이 살고 있고 어제 이사했어요.
맞아요.
저는 십일월 초에 그 근처로 다시 집을 옮길 겁니다. 이 반지하에서 벗어날 때가 됐어.
근데 존나 웃긴 게 얘가 이제 십일월 일일에 이사거든요. 이제 한 이 주 남았는데 정작 이 새끼는 이제 힘을 못 쓰니까 대회 준비 때문에. 그래서 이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하고 저랑 한별이랑 기타 저희 멤버들 해가지고 이 새끼 이사를 도와줄 예정이에요 지금.
얘들아 도와줘. 안 돼요. 한별이 이사할 때도 <laughs> 저는 집에서 쉬었거든요. 운동, 운동을 하러 가긴 했지만.
<laughs> 이 새끼는 우리 이사할 때 안 도와주면서.
아 이게 황제 이사?
어?
헬스장 도착했고요. 옷 갈아입고 오늘도 fucking leg day. 하체 운동 할 거니까 요거 입어주는 게 국룰이죠. 짱재형님 덕분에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영이가 수업 끝나고 오는 길이라 조금 늦는다고 하니까 다리는 아까 컨디셔닝 받으면서 풀었고 상체 쪽만 가볍게 폼 롤러 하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운동 방식이 조금 달라요. 빗살을 가르기 위한 훈련법으로 들어갈 겁니다. 죽어보자. 닦아주는 게 매너지. 와, 다리가 부었네, 부었어. 어우, 씨. 어우야. 많이 올라왔어.
씨, 장난 아니야. 서른 개, 아홉, 열. 오케이.
네, 운동 끝났고요. 집 가서 밥 먹어야 됩니다. 오늘 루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레그 익스텐션 열 세트 하고, 그리고 스미스 머신으로 스쿼트 오 세트, 핵 스쿼트로 오 세트, 그리고 레그 프레스 또 오 세트, 마지막에 익스텐션을 한 번 더 찼어요. 또 오 세트 정도 더 했는데 이거는 너무 힘들고 정신없어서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촬영보다 운동이 우선이다 보니까. 어, 준영아, 나 집 왔는데 이따 밥 먹고 그냥 짧게 삼십 분 정도 더 걸어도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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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상관없어.
아, 그래? 좀 안 힘들 정도로만.
지금도, 어, 다리 그냥 푸는 정도로만 걸으면 돼.
아, 아니, 라이딩 하기엔 좀 그렇고 바깥 바람 좀 쐬고 싶어가지고.
어, <laughs> 좀 어지러?
아, 어지럽진 않은데 그냥 뭐라 해야지? 밖에 나가고 싶어가지고.
날이 좀 시원하긴 하더라.
어, 오늘 안 춥고 좀 시원하더라고.
음, 한 바퀴 좀, 음,
라이딩은 내가 좀, 좀 자제하고 있으니까.
어, 그치.
어, 그냥 좀,
다치면 안 되니까 조금 한 바퀴 돌다 와.
아, 좀만 걷다 올게.
아.
뭐 집에 와서 형 영상 보고 있는데 댓글에 제가 쿠킹 호일을 전자레인지에 넣는 걸 보고 다들 기겁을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놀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종이 호일 쓰겠습니다. 귀찮아도. 이제 안 쓸게요.
킨텍스, 아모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앞으로 조금씩 더 줄여 나가나요? 응.
확실히 말왕형 파트로 넘어가니까 진짜 완전히 티비에서 보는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연습할 때는 스텝이 가져야 돼요. 팍! 얘가 가져야 돼.
아, 근데 옐몽은 진짜 본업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쇼미더바디 준비하면서 진짜 동기부여를 많이 받긴 하는데 역시 사람은 자기 할 일을 할 때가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옐몽은 제가 실제로 본 건 아니지만 예전에 블랙컴뱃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봤었고 정말 멋있는 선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쇼미더바디라는 하나의 대회이자 컨텐츠에서 만난 게 굉장히 신기했어요. 네, 굉장히 신기했고 가까이서 봐도 멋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랑 동갑이지만 진짜 멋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하고 같은 크루 소속이고 이번에 K클래식 내추럴에서 physique 부분에서 오버롤한 함준영입니다.
와, 마라형 채널에 준영이 모습이 나오다니.
코치가 생각하는 이준명의 장단점.
음, 확실히 강점은 뒤를 돌았을 때 등이랑 어깨에서 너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강도도 되게 높은 편이고.
아, 멋있어. 아, 너무 좋은 말만 하지 마. 네, 가볍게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아까 준영이한테 얘기한 것처럼 그냥 바깥 공기를 좀 쐬고 싶더라고요. 원래 보통 이 시간에는 바이크 타고 밤 늦게까지 하는 라이더 카페에 가서 가볍게 커피 한 잔이랑 디저트 먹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뭐 이렇게 늦은 시간이 아니어도 저는 평일에도 쉬는 날이 있다 보니까 그때 저기 외곽으로 빠져서 뭐 좀 유명한 카페나 맛집 같은 데를 돌아다니면서 커피 한 잔하고 밥 먹고 하는 게 약간 제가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네, 그런 유일한 낙이었거든요. 네, 그런 것마저 요즘 스스로 절제하면서 정말 철저하게 고립되어 있는 하루하루를 지내다 보니까 기운이 점점 떨어지는 게 느껴집니다. 좀 많이 어두운데, 아, 그래서 그냥 바깥 공기가 쐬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운동 끝나고 오는데 좀 힘들지만 하, 그렇더라고요. 일단 쇼미더바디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파이팅 해야죠. 하루하루 계속 버티면서 언젠간 끝날 거잖아요. 언젠간 끝날 거니까 그때까지만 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돌아오는 길이고 집 근처에 거의 다 왔습니다. 저는 들어가서 네, 나머지 일정들을 마무리하고 또다시 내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십일월 십일일 일산 킨텍스 몬스터짐에서 열리는 쇼미더바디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이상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